어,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어, 봄방학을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 어, 참 어, 이렇게 예배당에 모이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모습이 참 어색하죠. 예. 어, 바이러스가 어, 온 나라를 집어삼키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어, 주님을 믿는 자들은 어, 주님을 믿음으로 의지함으로 소망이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주일 예배를 어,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고, 어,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드렸으면 좋겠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귀한 우리 고등부 친구들과 목사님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먼저 하나님을 찬양할 건데요. 예수는 빛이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함께 주님을 찬양합시다. 빛이 없는 내 삶에 찾아오신 주의 빛이 내 삶을 비추어 갈 때 생명이 되네. 거부할 수 없는 그 빛이 내 삶을 비출 때 내 삶은 그분 앞에서 생명이 되네. 빛이 없는 빛이 없는 내 삶에 찾아오신 주의 빛이 내 삶을 비추어 갈 때 생명이 되네. 거부할 수 없는 그 빛이 내 삶을 비출 때 내 삶은 그분 앞에서 생명이 되네. 예수는 빛, 예수는 말씀, 예수는 어린 양, 예수는 사랑, 예수는 주, 예수는 진리, 예수는 나의 힘, 나의 왕. 빛이 없는 내 삶에 찾아오신 주의 빛이 내 삶을 비추어 갈 때 생명이 되네. 거부할 수 없는 그 빛이 내 삶을 비출 때 내 삶은 그분 앞에서 생명이 되네. 예수는 빛, 예수는 말씀, 예수는 어린 양, 예수는 사랑, 예수는 주, 예수는 진리, 예수는 나의 힘, 나의 왕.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예수는, 예수는 빛, 예수는 말씀, 예수는 어린 양, 예수는 사랑, 예수는 주, 예수는 진리, 예수는 나의 힘, 나의 왕. 할렐루야. 우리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특권이 있어서 비록 예배당에 모이지 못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저와 우리 모두가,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땅이 범죄하여서 주님 앞에 고통을 당하고 있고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통하고 있는 이 나라 이 백성들을 주여 기억하여 주시고 또 특별히 그런 신음 가운데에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공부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돌아다니는 또 공격하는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셔서 강건하여 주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받아주시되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 앞에 예배하는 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주의 음성으로 받고 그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만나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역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